아, 비엠더블유야? 음. 영동대교 지나고 있습니다. 예. 낮술 한잔 먹고 싶다. 아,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물이 떨어져. 아, 하루에, 하루에 이만큼씩 떨어져요? 예. 내가 고친 데가 여기잖아. 예, 내가 여기 다 됐고. 여기 보일러실은 어디 있어요? 여기? 저 안에? 하, 다행히 린나이구나. 어? 보일러가 하나가 아니었어. 세 개나 돼. 아. 야, 이거 냉수에서 새면 골치 아픈데, 이거. 아. 아씨. 이상하다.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아, 좀 봐야겠는데. 예, 이쪽은 아닌 거. 여기 이 집 온수에서 새는 것 같아요. 예. 예. 수, 수도 배관인데 온수. 예. 음. 사 층이라 개 피곤한데, 이거. 아. 네, 그래서 열심히 해. 나보다 젊은 사람이 이렇게 흰머리가 많아져. 어? 아, 올겨울에 주, 굶어 죽을 뻔했지. 예. 뭐야, 뭐야, 이거 아프릴, 아, 아프릴리아구나. 어? 아, 사람들이 돈들이, 돈이 있어야 오토바이 사서 타지. 어? 응. 아니, 얘는 언제 나가는 거야? 어? 아, 얘가 차지하는 월세만 해도 어마어마하겠다. 어? 아, 돈 벌어서 이거 사고 싶었는데, 씨. 아. 아까 여기서 샜지? 응? 눈에 보이지도 않아. 소주는 빼고, 역시 사 층은 힘들어. 아, 덥다, 이제. 어, 욕실에서 셀 가능성이 높은데. 이 세탁기 밑에만 아니면 좋겠는데. 아, 진짜 개 피곤한 드럼 세탁기. 아. 별일 없으면 나랑 같이 일하시지. 예. 아, 아, 사 층이라서 개 피곤해가지고. 음. 서로 혼자지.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저 예감이 안 좋다. 아, 여긴 장롱이 있네. 역시. 아, 딱 이쪽에서 세면 좋겠는데. 아. 어, 이상하다. 아, 저 싱크대 밑에서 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예감이 안 좋아. 어. 냉장고 소리를 잘못 들었나? 아, 왜 또 장판이 이렇게 떠있냐, 하필이면. 아. 이 소리가 그 소린가?
소리가 더 세게 들려야 되는데 잘 모르겠다. 갑자기 머리가 어지러워진다. 다시 원점으로. 여긴가? 소리가 여기저기서 다 나. 갑자기 여기서도 세지? 어, 점점 더 세진다. 에, 제일 센데. 아, 믿어도 되나? 이 분배기 왜 비닐을 왜 싸놨죠? 이거? 얘가 제일 유력해. 물 새는 지점은 이쪽인데 새는 데는 저쪽인 것 같아. 응. 웬만하면 가스탐지기 쓰지 말자고. 응. 왔다 갔다 힘드니까. 응. 아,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아, 아, 환갑 때까지도 못하겠다. 아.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이 집, 저 집, 이 집, 세 집 중에 보일러는 저기 있고, 아, 이 반대 방향이 저 집 화장실이니까 배관이 분배기 쪽으로 먼저 갔겠구나. 하, 이제야 이해가 되네. 됐어. 응. 그래, 맞아. 그렇게 파면 돼. 다시 한 번만 들어보고. 세탁기 밑에는 아니겠지? 분명 이렇게 왔을 텐데. 이렇게. 아니, 이쪽에서도 약간 소리가 났는데 아까. 이 반대 방향은 이쪽 방이잖아. 아, 여기 가구가 딱 있어가지고 여기서 소리 나는데. 아, 아, 저쪽이 맞겠지? 아, 근데 이쪽에서는 나네. 아, 안전빵으로 여기부터 먼저 파고 귀로 한번 들어보고. 아, 너무 좁아가지고 한 장 더 깨야 되겠다. 아, 방수층이 이렇게 깊나? 아, 내가 헛짚었나? 하, 느낌이 안 좋은데. 아, 하나를 더 까야 되나? 아, 어, 분명 소리 나는데. 아, 혹시 이 밑에 있나? 아, 꼭 개밥 같은데? 아, 입맛도 없는데. 아, 입맛은 없는데 맛있네.
가만있어. 잠깐만 기다려. 잠깐 기다려. 아, 밥이 별로 없다. 야. 자. 어이, 에휴, 불쌍한 새끼. 아유, 참. 천천히 먹어. 분명히 들리는. 여기서도 들리고. 세탁기 수도꼭지 저기 있고. 아, 머리 아프네. 아, 갖고 연락 주셨다고요? 예. 아니, 저, 저랑 이제 시간을 맞춰, 맞춰 보셔야죠. 예. 지금 사모님이 피해를 주는 집이에요? 지금? 아니, 그러면 그 윗집에서 불러야 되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 윗집에서 저를, 저를 신뢰하지 않거든요. 네. 가도 엄청 차갑게 대한다고요. 예. 예. 사모님, 윗집이랑 친해요? 예? 뭐 서로 뭐 맛있는 거 있으면 나눠 먹고 그런 사이냐고요. 네. 왜 그러냐면 내가, 내가 이거, 이런 거 수도 없이 많이 해봤는데, 그 내가 윗집하고 통화를 해보면 알거든요. 성향을. 네. 윗집에서 내는 거라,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만 사모님네 배, 배관은 사모님 발바닥 밑에 있죠. 네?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는데 당연히 윗집 책임이지. 네. 짜증나, 씨. 아, 짜증나, 씨발. 이런 거 개피곤해. 아, 씨. 가면 도끼는 뜨고 째려볼 텐데, 뭐, 씨. 내가 한두 번 속냐? 아, 씨. 아, 가뜩이나, 씨. 힘들고 머리 아파 죽겠는데, 씨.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냐. 아, 아, 내가 무슨 머슴인 줄 알아. 씨. 아랫집에서 부르면 절대 안 가요. 네. 아랫집에서 돈 내는 게 아니잖아요. 네. 어떤 띨띨한 놈이 윗집을 다녀갔나? 나 뭐 어쩌고저쩌고 헛소리 해가지고 지금 그런 것 같은데. 내가 소리를 잘못 들었나? 깊이 묻혔나? 아, 더 깊이 묻혔나? 방수층이 이렇게, 이렇게 깊나? 치, 도대체 바닥이 어디야? 어? 아이, 어쩌. 배관 찾았다, 씨. 아, 다행이다. 아, 시겁했네, 씨. 어, 찾았네. 잘했네. 엄청 얕게 묻혔네. 아, 하고 있는데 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어? 배관 나왔으니까. 아씨, 어느 쪽인지 감을 못 잡겠네. 한 가닥밖에 안 보이지?
이쪽은 이렇고. 이쪽이 더 센 것 같은데? 아, 이거 냉수 배관이네. 아, 이 색깔만 빨간색이고 냉수 배관이네. 음, 온수 배관이 이쪽에 있나 저쪽에 있나. 아씨, 보통 가까이 붙어서 가는 여기서 소리가 세게 났는데 아까 이쪽에서 세게 들렸었는데. 아씨, 또 이쪽에서 들리네 진짜. 아, 내가 헛짚은 거야? 아, 배관을 찾아야 뭘 해먹을 거 아니야. 하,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봐. 아, 씨. 아니, 안 통한 데서 새나? 아, 도대체 온수 배관 어디 있냐? 아, 칠 번 방, 팔 번 방. 이 근처에 있, 있다는 얘긴데, 그러면? 맞는데, 여기? 아, 있다고 나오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피브이씨 배관이 지나가서 이쪽을 판 건데, 음, 옆으로 나오잖아. 아, 씨. 다행히 여기를 벗어나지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희한하네. 아, 진짜, 씨. 맞는데? 또 이거 파면 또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씨. 통 아니야, 이 새끼. 아, 이 새끼 꼴통인데? 안 받아? 이 새끼 저번에 나한테 돈 안 준 새끼 아니야, 이거? 지금, 씨, 머리 아파 죽, 지금 내 머리 아파 죽겠는데, 씨. 어쩜 그렇게 얼굴들이 두껍지? 아, 참. 나이 먹고 쪽팔린 줄 알아야지. 어? 이런 돌팔이도 집 사고 아들, 딸 다 결혼시키는데. 아, 아 이제서야 소리 들리네, 씨. 아, 이쪽, 저쪽. 하, 이쪽인 거야? 아, 아이씨, 여기서 소리 들리네. 아, 온수 배관이 저쪽에 있는데 왜 여기 있냐, 갑자기. 아이씨, 뭐야. 이씨, 블루투스 어디 갔어? 아, 여기 들어가면 영영 못 찾는데? 아, 있네, 씨. 그죠, 사장님? 예? 소리. 그 빨간색은 그 냉수 배관이거든요. 예. 아, 환장하겠네, 아주. 머리 현기증이 날 지경이야.
칠 수가 없어, 파이프가.
예. 저기 오시기 바로 직, 직전부터 지금 이랬다고요. 예? 예. 아까는 안 그랬다고요. 먹을 여기 파이프 바로 옆으로 갔네. 들린다. 아, 젠장, 씨. 야, 이렇게 갔을 거라고 어떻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갔을 거라고 생각이 했어. 냉, 냉수는 이렇게 하고 얘는 일로 가고. 아, 씨. 나오잖아. 아, 나오잖아. 이게 피브이씨 파이프 타고 소리가 울린 거야. 예? 여기.
음.
이게 피브이씨 파이프하고 같이 붙어 있잖아. 얘는 그냥 바닥에 딱 붙어 있는데 냉수는. 예.
그건 떠, 떠서.
네. 여기, 여기 몇 장을 더 파야 돼 또? 아, 이렇게 해놓냐. 아, 이렇게 가, 갔을 거라고 생각이 돼. 아. 이거 배가 갈라져서 터진 거거든요, 이게 지금. 음. 자르려면 더 길게 또 파야 돼요. 그래서, 예. 처음부터 가스를 넣었어도 별 소용 없었겠다. 그대로 나왔겠지. 뻔했번쩍. 저쪽으로 나왔겠지.
아, 더럽게 단단해. 아. 평- 평일엔 집에 누구 계신 분 없고요. 네. 주소 좀 보내주시고 내가 여기 옆집에 달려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그리고 응? 불어가지고 완전히 뚱뚱해졌어. 그냥 터진 데는 여긴데 예? 문제는 엄지손가락 굵기만 하게 더 이 불어버렸어. 배관이 이렇게 네. 굵게. 지금 잘라서 고칠 수가 없어요. 예?
다 바꿔야 되죠.
이게 이 새는데 찾아서 고치는 사람이에요. 네? 응? 요게 냉수, 이게 온수인데 네. 이제 주로 온수가 온수가 많이 터지긴 하거든요. 이게 근데 엄지보다 더 굵잖아요. 엄지만큼. 그죠? 다 해도 좀 있다가 또 저기 터지고 저기 터지고 그럴 그럴 가능성이 높. 아, 이건 내가 원하는 시나리오가 아닌데. 아. 이게 뭐 다가구 다가구 주택이에요? 빌라예요? 네? 네? 그러니까 오 층에 계량기 잠그면 사 층에 물 멈춰요? 돌아버리겠네. 아, 하긴 찾았는데 수리를 할 수가 없어. 아, 어, 수동사 해야 돼. 아, 다 썩어서 수동사 해야 된다고. X 백이십오야? 응? 그치, 정확하잖아. 왼쪽으로 올리고 오른쪽으로 올리고. 그렇지. 아.